안녕하십니까? 똑똑 오늘의 세계사 성우 양학입니다. 오늘은 부처님오신날을 앞두고 특별 영상을 올립니다. 자, 출발하시죠. 지금 이 시간에는 모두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모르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서유기입니다. 먼저 우리가 아는 이야기를 짧게 하겠습니다. 서유기에 등장하는 인물은 삼장법사, 손오공, 저팔계, 사오정입니다. 삼장법사는 불경을 구하러 인도로 가게 되었는데 중국에서 인도까지 가는 길은 멀고 험했죠. 거기에 별별 요괴까지 기어나와서 난리치니까 삼장법사 본인의 제자인 손오공, 저팔계, 사오정의 도움을 받습니다. 드디어 인도에 도착해서 부처님을 만나게 된 삼장법사 일행은 깨달음도 얻고 불경도 구해서 중국으로 돌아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알고 계신 내용이죠. 자, 지금부터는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서유기는 명나라 시기 오승은이 썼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흔히 중국 4대 기서라고 하면 삼국지 연의, 수호지 혹은 수호전, 서유기, 금병매입니다. 이 중에서 삼국지 연의는 원나라 말기, 나머지 수호지, 서유기, 금병매는 명나라 때 나왔습니다. 원나라에서 명나라로 넘어가는 시기에는 상업이 발달했는데 요즘 시대로 비유하면 책 대여점도 유행했습니다. 그런 분위기에서 책을 대여하면서 수익도 내려고 그랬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4대 기서가 모두 대하소설로 됐다는 특징도 있죠. 서유기의 배경은 중국 당나라입니다. 당나라는 618년부터 907년까지 존재한 왕조입니다. 수나라를 거치면서 잠시 혼란했던 중국 대륙을 다시 통일하기도 했죠. 당나라 2대 황제인 당태종은 청나라의 강희제와 함께 지금도 중국 역사상 최고의 성군으로 꼽힙니다. 서유기의 프롤로그가 바로 당태종이 저승에 다녀온다는 조금 황당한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소설이죠. 어쨌든 당태종 본인이 한번 죽어보니까 현세에서 고통받는 백성을 구제해야 한다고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당대의 촉망도 받고 젊은 승려인 삼장에게 불경을 얻어오라고 지시합니다. 삼장법사의 제자인 손오공, 저팔계, 사오정도 본명이 아닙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들은 관직만 있었습니다. 손오공은 스스로를 미후왕이라고 칭했습니다. 참고로 미후왕이라는 말이 잘생긴 원숭이 왕이라는 뜻입니다. 손오공도 나르시스트였나 봅니다. 그런데 이 잘생긴 원숭이 왕께서 몇십 가지의 변화기술을 익히고 근두운과 여의봉까지 가지면서 희한한 술법을 부립니다. 그리고 하늘나라에서 온갖 말썽도 일으켰죠. 그러면서 제천대성이라는 칭호를 얻게 됩니다. 한마디로 옥황상제에 버금가는 하늘나라 넘버원입니다. 저팔계와 사오정도 각 직위가 있었습니다. 저팔계는 천봉원수, 쉽게 말하면 하늘나라의 해군참모총장, 사오정은 권렴대장, 지금의 대통령 경호실장 정도였죠.
이 셋은 각자 잘못을 저질러서 인간 세계에서 벌을 받고 있다가 삼장법사를 만나서 법명을 받습니다. 오공은 공을 깨닫고 성불하라는 뜻입니다. 팔계는 불교의 8가지 계율을 잘 지켜서 성불하라는 뜻입니다. 오정은 마음이 본래 깨끗한 것을 깨닫고 성불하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부르던 각 등장인물의 이름이 사실 심오한 의미였죠. 여러분도 잘 아시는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이 구절이 유명하죠. 이 구절이 문득 떠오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서유기에서 트러블 메이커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분께서 손오공을 떠올리실 듯한데요. 사실은 손오공이 아니라 삼장법사입니다. 삼장법사가 인도로 가는 길은 고난 그 자체였습니다. 사실 손오공은 근두운을 타면 석가여래가 있는 영취산 뇌음사까지 금방 갈 수 있습니다. 저팔계와 사오정도 손오공만큼은 못하지만 한나절이면 당도할 수 있죠. 그런데 인간인 삼장법사는 서해 용왕의 태자, 즉 용이 변한 백마를 타고도 10만 8천 리를 일일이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기에 삼장법사를 잡아먹으면 영생한다는 괴소문이 있어서 온갖 요괴가 모두 삼장법사를 잡으려고 난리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삼장법사는 요괴의 꾀임이나 계략에 순진하게 속아서 온갖 위기에 빠집니다. 저팔계와 사오정도 그리 크게 역할을 못하니까 모든 뒤치다꺼리는 손오공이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삼장법사 일행의 목적지는 흔히 인도라고 하는데 인도의 어느 막연한 지방이 아닙니다. 석가모니가 생전에 활동한 무대이기도 했던 지금의 날란다라는 곳입니다. 날란다는 인도의 북동쪽 지방인데 네팔에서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도의 전체적인 종교는 힌두교지만 네팔은 불교 국가입니다. 그리고 당나라 수도인 시안에서 날란다 지방까지 가는 비단길에는 둔황석굴, 티베트 같은 불교 문화유산이 즐비하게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가보고 싶은 여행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서유기에 나오는 요괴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악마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대부분 천계에 있었거나 부처님 곁에 있었던 동물이었지만 우연히 기회가 생겨서 작은 능력을 얻게 되었고 인간 세계로 내려와서는 요괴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뭔가 섬뜩하지 않습니까? 가만히 생각하면 인간하고 똑같습니다. 우리도 살면서 배운 작은 기술 하나로 다른 사람보다 특출나고 싶어서 혹은 다른 사람보다 높은 자리로 가려고 뺏고 빼앗는 모습. 그런 모습과 말이죠. 어릴 때 서유기를 보면 모험에 도술에 온갖 활극이 재밌었다면 다시 읽은 서유기에서는 손오공이 여의봉을 한번 휘두르니까 피떡이 되는 요괴에게 동정심을 느끼게 되는데 이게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서유기는 J.R.R. 톨킨이 쓴 반지의 제왕과 유사합니다. 삼국지 연의, 수호지, 금병매와 달리 확실한 세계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군데군데 아름다우면서도 해학적이고 때로는 가슴 시린 시가 있어서 독자에게 감동을 주죠.
다만 서유기는 반지의 제왕처럼 세계적으로 성공한 영화는 없습니다. 대신에 한국, 일본, 중국에서 만화 드래곤볼이나 날아라 슈퍼보드, 주성치의 서유기 영화 시리즈, 각종 PC게임이나 모바일 게임처럼 시대에 맞춘 콘텐츠로 재생산되고 오늘날에도 변모하고 있습니다. 서유기도 반지의 제왕에 절대 뒤지지 않는 동양 판타지의 걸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런 봄날을 함께 즐길 여인이 없습니까? 그럼 집에서 서유기를 완독하시는 것은 어떨까요? 저도 여인이 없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여러분께서 똑똑 오늘의 세계사 해주시는 삼종신기입니다. 감사합니다.
내일은 또 어떤 재미있는 세계사 이야기가 있을까요? 똑똑 오늘의 세계사는 여러분들의 관심으로 만들어집니다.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댓글 참여 부탁드립니다.